가을이면 풍년되요 겨울이면 행복하네. 멋쟁이 높은 빌지옷시되지 마. 유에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다른 빨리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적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데요. 겨울이면 행복하네. 멋쟁이도 붓기 무시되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 것이지만, 가빛을 초가 지더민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민과 함께면, 민과 함께 같이 산다면,